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소위 윤석열 총장 불법 사주 의혹을 폭로한 조성은의 또 다른 사기 행각이 드러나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중앙일보 단독 보도입니다. 조성은이 영세업체 대표를 만나서 국정원에 CCTV 납품을 제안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폭로가 나왔습니다. 매우 충격적인 내용입니다. 윤석열 전 검찰총장 고발 사주 의혹의 제보자 조성은이 또 다른 벤처기업을 상대로 국가정보원에 CCTV를 납품하도록 해주겠다고 제안했다는 충격적인 폭로가 나왔습니다. 조성은이 박지원과 자신과의 친밀관계를 이용해서 이런 제안을 한 것으로 의혹이 됩니다. 만약 그렇다고 한다면 박지원은 조성은을 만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국정원장이 지휘해서 조성은의 이런 브로커 행각을 도와주려고 한 것이라면 국정원법 위반입니다. 매우 충격적인 폭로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조성은은 이뿐이 아니었죠. 얼마 전에도 이와 비슷한 행각이 폭로된 바 있습니다. 조 씨가 자신에게 마세라티 차량을 리스해준 정보통신 벤처 A사와 정책자금 200억 원을 유치할 테니 그중 7%를 나에게 성과금으로 달라, 이런 계약서를 쓴 충격적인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영세 벤처기업에 조성은의 말을 듣고 정책자금 200억 원을 지원할 가능성은 별로 없다고 보기 때문에 조성은의 이런 행동은 사기성이 농후하다고 보지만, 그러나 조성은의 여러 그간의 행각을 볼 때 과거에도 이런 식으로 정책자금을 유치하는 데 성공했던 경험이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것이 조성은의 이런 제안으로 나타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할 때 철저한 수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무선 폐쇄회로 TV, 이 CCTV 벤처기업인 비사 측이 27일 중앙일보에 폭로한 내용에 의하면 지난 7월에 조성은으로부터 국회와 중소벤처기업부 등의 인맥을 이용해 정책자금 유치를 알선해 줄 수 있다, 이런 취지의 제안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자, 국회는 조성은이 어쨌든 정치권에서 배지는 못 달았지만 이당 저당 옮겨 다니면서 경험이 있으니까 인맥이 있다고 치고, 중소벤처기업부 등의 인맥은 조성은이 어떻게 있습니까? 결국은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이 박영선이었고 박지원과 박영선의 친밀관계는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결국 이 부분도 조성은이 박지원을 이용해 박영선에 접근한 정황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중소벤처기업부에 어느 정도 인맥을 형성한 것 같은데 지금은 장관 자리를 그만두었기 때문에 조성은의 이러한 행각은 상식적으로 볼 때 사기 행각이 농후하다고 봅니다. 그러나 조성은은 이런 제안을 한 사실이 드러난 만큼 과연 박영선도 박지원의 소개를 받아 이런 조성은을 위해서 어떤 도움을 준 것이 있는지 향후 박영선에 대한 조사도 필요해 보입니다. 또 조 씨가 CCTV 제품을 국가정보원에 납품하는 걸 중개해 줄 수 있다, 이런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이 CCTV 관련 회사인 영세 벤처기업으로서는 귀가 솔깃한 제안입니다. 그런데 조성은이 무슨 실력으로, 무슨 바탕으로 국가정보원에 CCTV 제품을 납품하는 걸 도와줍니까? 결국은 박지원과의 인맥관계를 활용해서 자기가 도와줄 수 있다는 것이고, 이 벤처사도 그런 내용을 듣고 조 씨를 만난 것으로 후에 기사가 나옵니다. 박지원이 국정원장으로서 조성은을 만나 브로커적인 행각에 대해서 도움을 주는 그런 행각을 한 것이라고 하면 매우 충격적이고 정말 대한민국 국정원장으로서 창피하고 부끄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박지원에 대한 철저한 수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박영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사실들을 볼 때 윤석열 고발사주 의혹 관련해서 정권에 도움이 되는 혹할 만한 그런 제보를 하면서 조성은이 박지원에게 자신의 민간업체와 관련된 브로커 행각에 도움을 받으려고 한 그런 정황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매우 영악한 여성이고 정치권에 물을 흐리는 그런 행태를 하는 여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책자금이라는 것은 <clears throat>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 정부 부처 산하기관을 포함해서 그 수많은 국민 세금이 들어간 자금들이 있는데 예산이나 공공기금 등을 재원으로 삼아 시장보다 낮은 금리로 기업에 대출하거나 투자하는 나라 돈입니다. 그러나 여기 엄격한 규정이 다 있습니다. 누가 부탁한다고 해서 그냥 들어주는 그런 것이 아닌데, 만일에 조성은의 이런 행각을 봤을 때 이전에도 수차례 이런 행태를 보인 것으로 의심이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조사를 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조성은은 7월에 왜 CCTV 업체 대표를 만났나? 중앙일보 취재를 종합하면 조성은이 지난 7월에 서울 중구의 한 빌딩 1층에서 카페에서 이 B사 대표 김모 씨를 1시간 30분가량이나 면담을 했습니다. 이 빌딩에는 이 조성은의 사무실이 있다고 합니다. 사무실 비용을 어떻게 조달하는지 의문입니다. 이런 식으로 민간업체들, 영세업체들 만나서 브로커 행각을 해가지고 사실상 사기쳐서 리베이트를 받아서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의혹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 외에는 현재 조성은의 수입원이라는 것이 손에 잡히는 것이 없습니다. 자, B사 대표 김 씨는 평소 알고 지내던 한 에이전트로부터 영업에 도움을 주겠다는 제안을 받고 조 씨를 소개받았다면서 자신이 납품할 지방단체를 소개해달라고 부탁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이 김 씨의 얘기를 들은 조성은이 그 자리에서 국회와 정부 측 인사들과의 인맥을 내세우면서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뜻을 밝혔다고 합니다. 정치권에 기생하는 그 사기 행각이 농후한 숱한 브로커들 냄새가 풀풀 나는 행태입니다. 그러면서 조성은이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국회의원도 알고 중소벤처부 쪽 사람도 안다. 자금이 필요하면 알선해 줄 수 있다. 이렇게 말했다고 했습니다. 자, 바로 이게 문제입니다. 국회의원들이 바로 이런 브로커들에 엮이면은 감옥하고 국회의원을 벗게 되는 겁니다. 국회의원에서 그만두게 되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이 국회에 물을 흐리고 있는 것이고 지금까지 숱하게 이런 사람들이 결국은 문제가 돼가지고 감옥 가고 하는 일들을 우리가 쭉 봐왔습니다. 지금 조성은의 행각은 그와 아주 유사한 그런 행태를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중소벤처기업부 사람도 안다? 지금 나이가 30 초반인데 그가 중소벤처부 쪽 사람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이것도 결국은 박지원과 박영선과의 관계에서 박영선을 소개받았고 같은 정치권, 민주당이라고는 과거에 한 정치권에 몸담았던 그들의 끈끈한 인맥관계가 밑바탕이 돼가지고 조성은의 벤처기업 등을 상대로 한 일종의 브로커 행각에 영양분이 됐던 것이 아닌가, 이런 의혹을 충분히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상황이 그렇습니다. 자, 무선 CCTV를 국정원 같은 데 설치하면 좋겠는데 알아봐 줄 수 있다. 이렇게 약속을 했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 B사도 중소벤처기업입니다. 또 현재 종업원 수가 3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정부에서 영세 벤처기업에 무조건 무조건 정책자금을 지원해 주는 게 아닙니다. CCTV라는 게 무슨 특별한 특허 기술이 있거나 새로운 것이 없다 그러면은 정부가 정책자금을, 국민의 세금이 들어가는 그 정책자금을 마구 지원할 수 없습니다. 영세 벤처기업으로서는 박지원과 친분이 있는 것으로 알려진 조 씨가 이 말은 결국은 조성은이 그간에 주변에 내가 박지원과 인맥관계가 있다, 잘한다 이런 말을 과장해왔다는 것을 알려주는 그런 대목입니다. 그래서 대표 김씨가 조 씨에게 그럼 도와달라고 한 뒤 헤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벤처기업 대표는 회사로 돌아온 뒤에 자신의 제품 소개 자료를 조 씨에게 보내줬습니다. 이것이 매우 중요한 대목입니다. 조성훈은 기사가 나가자 그런 사실 없고 국정원 얘기한 바 없고 무슨 비사 대표가 황당한 얘기를 해서 연락도 안 했다고 주장하지만 이 비사 대표가 휴대폰이나 컴퓨터로 자료를 보냈을 겁니다. 조성훈이한테. 조성훈 컴퓨터나 휴대폰에 자료가 남아있을 것입니다. 훗날 알선수재죄 변호사 위반 혐의로 조성훈을 수사할 때 이 부분이 중요한 증거 자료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후에 연락이 끊겼다는 설명인데 조 씨의 연락이 끊긴 시점은 공교롭게도 인터넷 매체 뉴스버스 측에 윤석열 전 총장 고발사주 의혹을 제보하던 시기와 겹칩니다. 7월 달에 조성훈이 뉴스버스에 첫 제보를 했죠. 그리고 8월 즈음에 박지원을 만난 것으로 드러났죠. 그러니까 조성훈은 추정컨대 박지원을 만나서 현 정권이 혹할 만한 윤석열 전 총장의 고발사주 의혹 관련한 내가 이런 증거를 갖고 있다 하면서 흔들었을 것입니다. 평소에 알던 박지원 앞에서 흔들었을 것이고 박지원도 현 정권의 지금 대선을 앞두고 고민이 깊은 현 정권에게 상당히 도움이 될 만한 제보라고 판단을 하고 깊은 논의를 했을 것이고 그런 과정에서 조성훈은 자신의 본업인 브로커 행각을 했을 것입니다. 이러이러한 벤처기업사가 있는데 뭐 유능하고 어쩌고 하면서 납품처를 확보하기 어렵다. 자금이 어렵다. 국정원에서 이 제품을 받아주면 윈윈이 될 것 같다라는 식으로 제안을 했을 것입니다. 매우 충격적인 내용이 아닐 수 없습니다. 박지원에 대한 그 부분에 대한 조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국정원장 위치에서 사기 행각을 하는 이러한 제안에 대해서 어떤 형태로든 도움을 주고 또 논의를 했다면 그 자체가 중대한 법 위반입니다. 조성훈은 알선수재죄, 변호사법 위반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조성훈이 논란이 커지자 이 회사가 <clears throat> 국방부를 뚫어달라고 이상한 소리를 내 거절했다 라면서 황당한 변명을 했습니다. 이 변명은 조성훈의 특기입니다. 이 자체가 설득력이 없고 이 변명 자체가 거짓입니다. 자, 조성훈이 비사 대표 김씨가 건설회사 등에 납품할 수 있도록 해줄 수 있느냐는 얘기를 하길래 건설 쪽은 잘 모른다고 했다고 했습니다. 도대체 조성훈이 얼마나 자신의 인맥을 과시했길래 건설회사 납품까지 요청을 했겠습니까? 느닷없이 이 김씨가 이런 얘기를 했을 리는 없고 조성훈이 이 김씨 앞에서 자신의 인맥, 마당발임을 대놓고 자랑을 했으니까 건설회사 납품 요청을 한 것입니다.
자, 건설 쪽은 잘 모른다고 했다면서? 그러니까 <laughs> 국방부에도 아는 사람이 있으면 뚫어달라는 이상한 소리를 했다? 아니, 국정원에도 아는 사람이 있다고 한 조성은이가 국방부 관련 얘기가 없었겠습니까? CCTV라고 하면 국방부에도 상당히 많은 수요가 필요할 겁니다. 때문에 B사의 대표가 국방부도 뚫어달라 이런 요청을 했다고 하면은 그건 조성은의 입에서 먼저 관련 얘기가 나왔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나 문제가 커지자 조성은은 이 황당한 변명을 대면서 이상한 소리를 했다고 강변하면서 그다음부터는 만난 적이 없다고 지금 오리발을 내밀고 있는데 그것이 거짓이라는 것을 조금 뒤에 제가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조성은은 현재 국회와 중소, 중기 벤처부 등에 아는 사람이 많다고 한 적도 없다. 이게 다 거짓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의 그간의 행각을 볼 때 국정원 얘기를 꺼낸 적도 없다. 지금 조성은과 B씨를 연결해준 그 중간 관계자가 그런 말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조성은이 국정원과 인맥이 있고 박지원과 가깝다. 이런 얘기를 해서 만났다는 것 아닙니까? 자, 여기서 보시면은 조성은의 이러한 변명이 다 거짓말이라는 것이 드러납니다. 조성은은 <clears throat> 지난 4월 정보통신 벤처기업사 A사 측과 정책자금 등 200억 원을 유치해오면 유치금의 7%를 나를 주고 회사 지분 20%도 나한테 주고 법인 리스 차량 마세라티 기블리 제공을 받는다라는 계약서를 썼습니다. 이 말은 부인할 수가 없어요. 증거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가 조성은이 A사의 등기 임원에 취임해서 마세라티를 굴리고 다닌 것이 드러났습니다. 이란 점을 볼 때 조성은이 국정원 CCTV 납품을 해주겠다고 했다는 그 발언을 부인하고 있는 조성은의 해명은 거짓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후에도 여러 차례 이런 비슷한 형태의 불법 브로커 행각을 한 것이 충분히 의심이 됩니다. 자, 법조계에서는 공무원에게 청탁한 대가를 받는 식의 계약은 알선수재 혹은 변호사법 위반에 해당할 여지가 있다는 논란이 지금 불거지고 있습니다. 더 황당한 것은 이 A사 실소유주 이모 씨는 200억 원을 유치하겠다고 하면서 각종 유리한 조건의 계약서를 쓰고 고가의 마세라티 차량까지 제공받아서 굴리고 있으면서 지금까지 10원 한 장 유치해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전형적인 사기 행각입니다. 이건 지금 당장이라도 수사가 들어가면 구속될 수 있는 그런 사안입니다. 수사기관이 정신을 제대로 차려야 됩니다. 국민 세금 받고 단지 여권에 유리한 제보를 한 자라고 해가지고 이런 엄청난 구체적인 유죄가 드러났는데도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임의로 마세라티를 타고 다니는데 사기를 친 것이라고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조성은이는 합법적인 컨설팅 계약이었다. 또 무슨 A사 취업 직후에 이 씨의 여러 가지 얘기를 들으면서 자신의 그 사기 행각을 변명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그가 결과적으로 드러난 이런 알선수재 행위, 불법적인 브로커 행위, 대한민국에는 불법적인 로비 활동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 자체를 조성은은 벗어날 수 없습니다. 거기에 지금 박지원이 연루되어 있고 박영선도 연루된 의심이 있습니다. 이 엄청난 사안이 제대로 수사가 되지 않고 있는데 이번에 드러난 만큼 수사기관이 반드시 이 부분을 철저하게 수사를 해야 됩니다. 자, 이 조성은이 자신에게 <coughs> 마세라티를 리스해준 대표에 대해서 최근에 무슨 얘기를 했습니까? 윤석열 캠프에 가 있다 라면서 자신이 받고 있는 의혹이 윤석열 캠프에서 나온 것이냐 의심을 하고 주장을 했는데 최근에 윤석열 캠프에서 그런 사람은 우리 캠프에 없다고 공식 거부를 해서 개망신을 당했습니다. 또 하나는 이 마세라티를 리스해준 이 대표가 바로 얼마 전에 박지원이 국민의당에서 비상대책위원장을 할 때 대변인했던 인물로 드러났습니다. 그러니까 다 얽히고 설킨 끈적끈적한 이 정치권에서 암적으로 고질적으로 자라나고 있는 정치권 인맥을 이용한 정부와 정관계에 손을 뻗어서 이익을 챙기는 이런 사기 행각의 전형적인 모습을 지금 조성은에서 보고 있습니다. 거기에 충격적이게도 박지원 현 국정원장이 연루되어 있는 것으로 드러났고 그 또 다른 이면에는 윤석열 전 총장에 대한 고발 사주 의혹이 맞물려 돌아가고 있는 것이 드러난 것입니다. 보신 것처럼 조성은의 불법적인 브로커 행각이 갈수록 드러나고 있습니다. 요지경입니다. 수사기관은 지금이라도 빨리 제자리를 찾아서 이 조성은의 불법 행위들 수사에 나서야 합니다. 국민 세금을 더 이상 축내서는 안 됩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